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얼마나 알고 있나요? 라고 해서 사 단원 곱셈에서 배웠던 내용을 문제를 풀어보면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팔십이 쪽, 팔십삼 쪽입니다. 먼저 두 페이지에 있는 여섯 문제를 영상을 멈추시고 여러분 스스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팔십이 쪽 일 번부터 살펴볼게요. 계산해 보세요. 일 번 이십 곱하기 팔, 그러니까 이십이 여덟 개 있는 거죠. 가장 처음에 이번 단원 처음에 공부했던 내용인데요. 우리가 십 모형 두 개로 나타낼 수 있죠. 이 이십이요. 그런데 이 두 개가 여덟 개 있다는 건 이 곱하기 팔, 이것은 십 모형의 개수거든요. 십육입니다. 그런데 정답이 십육이냐? 그게 아니라 십 모형이 열여섯 개 있다 라고 하는 것이니까 백육십으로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모형, 십 모형으로도 계산할 수 있고요. 또는 일의 자리, 십의 자리 각각 팔을 곱해서 백육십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삼십삼 곱하기 삼, 삼과 삼, 일의 자리 먼저 곱해주면 구, 그리고 십의 자리 삼 곱해주면 구, 따라서 구십구가 됩니다. 다음 십삼 곱하기 육, 일의 자리와 육을 곱해주면 삼, 육, 십팔, 여기 받아 올림되어서 올라가고요. 일 곱하기 육은 육, 받아 올림된 일을 더해주니까 칠이 됩니다. 오십사 곱하기 오, 사, 오, 이십, 오, 오, 이십오, 받아 올림된 이를 더해주면 이십칠, 따라서 이백칠십이 됩니다. 이 번 곱셈식을 보고 파란색 숫자 육이 뜻하는 것을 보기와 같이 써보세요. 보기에서는 지금 빨간색 숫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하느냐? 빨간색 숫자 육은 일 모형 두 개의 세 배인 육을 나타냅니다. 여기 일 모형 두 개죠. 그것의 세 배인 육을 나타낸다. 그리고 두 번째, 빨간색 숫자 육은 이 곱하기 삼은 육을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파란색 숫자는, 파란색 숫자 이, 육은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느냐? 여기 있는 이 이는 십 모형입니다. 그렇죠? 아까 여기서 일 모형이라고 한 것처럼요. 파란색 숫자 육은 십 모형 두 개를 나타낸 거죠. 십 모형 두 개. 이것의 세 배. 십 모형 두 개의 세 배인 육십을 나타냅니다. 그렇죠? 십 모형이 두 개면 원래 이십이죠. 이십의 세 배인 육십을 나타낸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파란색 숫자 육은 여기 두 번째 내용을 보면 이 곱하기 삼은 육 나타낸다고 했죠. 파란색 숫자는 이십 곱하기 삼은 육십을 나타냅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십의 자리에 있는 이 파란색 숫자 육은 그냥 일의 자리 육, 일 모형 육이 아니라 십의 자리에 있는 육은 육십을 나타내고 십 모형 여섯 개, 그래서 나타내는 값은 육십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 번 가 가게에는 스물다섯 개씩 포장된 사과가, 사과가 세 상자 있고 나 가게에는 열아홉 개씩 포장된 사과가 네 상자 있습니다. 가와 나 가게 중에서 사과가 더 많은 가게를 찾아보세요. 가는 스물다섯 개씩 세 상자 있습니다. 이십오 곱하기 삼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오, 삼, 십오, 이, 삼은 육, 바다올림 되어져서 올라갔으니까 칠십오, 칠십오 개가 있고요. 나 가게는 열아홉 개씩 포장된 사과가 네 상자이니까요. 십구 곱하기 사로 사과의 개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구, 사, 삼십육, 일 곱하기 사는 사, 바다 올림된 삼 더해주면 칠, 따라서 칠십육 개 있고요. 가와 나 중에 사과가 더 많은 가게를 찾아보세요 했으니까 나 가게의 사과가 더 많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마을 청년회에서 한 상자에 서른아홉 개씩 들어있는 딸기 세 상자를 경로당에 선물했습니다. 딸기는 모두 몇 개인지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세요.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공부한 내용은 곱셈이고요. 사실 곱셈은 우리가 덧셈으로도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곱셈을 설명할 때 수 모형을 가지고도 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여기서 먼저 이번 단원에서 배웠던 곱셈을 가지고 설명을 해보면 서른아홉 개씩 세 상자이니까 삼십구 곱하기 삼으로 표현할 수 있죠. 구, 삼, 이십칠, 이는 바다 올림돼서 올라갔고요. 삼, 삼은 구, 거기에 바다 올림된 이를 더해주니까 십일, 그래서 백십칠, 딸기의 개수는 백십칠 개가 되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이 곱셈을 덧셈식으로 표현해서 삼십구 더하기 삼십구 더하기 삼십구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두 번 더하면 칠십팔, 칠십팔에 삼십구를 한 번 더하면 백십칠, 백십칠이 됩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구했을 때 딸기는 모두 백십칠 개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네요. 또는 우리가 십 모형 세 개, 그리고 일 모형 아홉 개 이렇게 두고 세 상자니까 여기에다가 세 개를 곱하고 여기에다가 세 개를 곱해서 각각 따로따로 구해서 더해주는 방법도 있겠네요. 오 번 숫자 카드 이, 삼, 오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곱이 가장 큰 곱셈식을 만들어 계산하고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해 보세요. 지금 네모 안에 이, 삼, 오를 넣을 건데 어떤 식으로 넣을 거냐. 만약에 순서대로 넣으면 이십삼 곱하기 오가 되겠죠. 혹은 순서를 바꿔서 오십삼 곱하기 이도 되겠고요. 근데 우리의 목표는 곱이 가장 큰 곱셈식을 만들려고 해요. 우리가 네모, 네모 곱하기 네모를 쓸 때 여기 일의 자리에 들어갈 이 숫자는 이 네모와 이 네모죠. 그리고 여기 다음 십의 자리에 들어갈 것은 물론 여기에서 나온 받아올림된 얼마의 값이 있을 거고요. 여기 초록색에 들어갈 것은 이 네모와 이 네모의 곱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잘 보는 대로 여기 안에 들어갈 이 수는 일의 자리랑도 곱해지고 십의 자리랑도 곱해져요. 그렇죠. 두 번 곱해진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 삼, 오 중에 가장 큰 수가 바로 여기 들어가야 된다 라고 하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삼, 오 중에 가장 큰 수가 오 여기 들어가고요. 그 다음 이와 삼이 남았는데 십 모형 두 개, 일 모형 세 개 혹은 십 모형 세 개, 일 모형 두 개 중에 일 모형 두 개, 십 모형 세 개, 즉 삼십이가 더 큰 수겠죠. 삼십이 곱하기 오가 이십삼 곱하기 오보다는 더 크겠죠. 따라서 삼십이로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주어진 숫자 카드를 가지고 곱셈식을 세우면 다음과 같이 세울 수 있고요. 설명은 지금 선생님이 말했던 대로 두 번 곱해지는 두 번 곱해지는 한 자리 수의 가장 큰 수를 씁니다. 그리고 그 다음 큰 수를 두 자리 수의 십의 자리, 그리고 나머지 수를 일의 자리에 씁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음과 같이 삼십이 곱하기 오 곱셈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걸 식을 세웠을 때 계산을 해보면 이 곱하기 오는 십, 삼 곱하기 오는 십오, 일을 더해주면 십육 해서 백육십. 백육십보다 더 큰 곱이 나오도록 곱셈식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 육 번 수일이네 학교 삼 학년은 한 반에 스물네 명씩 네 개 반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수일이네 학교 삼 학년 학생은 모두 몇 명인가요? 식으로 표현해보면 스물네 명씩 네 개 반이니까 이십사 곱하기 사로 쓸 수 있고요. 사 곱하기 사는 십육, 이 곱하기 사는 팔, 받아올림된 일을 더해주면 구. 따라서 아흔여섯 명이 삼 학년 학교 전체 학생 수가 됩니다.
삼 학년 학생들이 한 사람당 화분에 씨앗을 두 개씩 심어 키우기로 하였다면 씨앗은 모두 몇 개가 필요할까요? 한 사람당 두 개씩입니다. 그런데 삼 학년 학생의 모든 수는 아흔여섯 명이죠. 여기에 두 개씩 심어서 키우기로 했으니까 구십육 곱하기 이. 이 곱셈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육 곱하기 이는 십이, 구 곱하기 이는 십팔, 일을 더해주면 십구 해서 백구십이. 따라서 씨앗은 백구십이 개가 필요하다. 이렇게 풀어줄 수 있겠네요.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